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부터 십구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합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그래서 그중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다 같이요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어떤 사람이 한 달 동안 아주 특별한 실험을 했대요. 그 실험은 어떤 마을의 한 일정한 구역을 정해놓고 어, 그 집에 매일 백 불씩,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하면 한 십사만 원, 십오만 원 큰 돈이죠. 돈을 아무런 조건 없이 나눠준 다음에 그 결과를 관찰하는 것이었대요. 첫째 날 집집마다 둘러서 현관에 백 달러를 놓고 오니까 사람들이 뭐 하는 짓이야? 제, 제정신인가? <laughs> 다 그렇게 의아하면서 멈칫 멈칫 나와서 그 돈을 잡아 집어갔습니다. 둘째 날에도 또, 또 왔네 라고 의아해하면서 마찬가지 일이 일어났습니다. 셋째 날, 넷째 날이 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 돈을 사용해보고서 아유 진짜네. 어, 그러면서 동네에 어, 매일 백 불씩 주는 이 사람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 차게 됐습니다. 두 번째 주쯤 되었을 때 동네 사람들은 현관 입구에 직접 나와 돈을 나눠주는 사람이 언제쯤 올 것인가 <laughs> 라고 아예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고 있고 이 동네까지 소문이 퍼지게 됐습니다. 세 번째 주쯤 되자 이 마을 사람들은 더 이상 이 사람이 와서 돈을 가져오는 것을 전혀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네 번째 주가 되었을 때 매일 백 불이라고 하는 돈을 받는 것이 마치 새끼 밥 먹고 세수하고 출근하는 것처럼 일상사가 돼 버렸어요. 드디어 실험 기간이 끝나는 한 달의 마지막 날에 그 실험을 계획했던 사람이 평소와는 달리 마을 사람들에게 돈을 나눠주지 않고 그냥 골목을 지나갔습니다. 자, 그러자 이상한 반응들이 터져나왔어요. 마을 사람들이 문을 거치게 열고 현관까지 나와가지고 소리소리 지르면서, 아니 우리 돈은 어디 갔습니까? 당신이 어떤 사정이 있는지 모르지만 왜 오늘은 내 돈 백 달러를 안 주는 겁니까? 라고 따지고 묻기까지 했더라고 하는 그런 보고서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날마다 같은 복을 계속 받게 되면 우리도 거기에 대한 감사와 감각이 무감각해져요. 당연한 거. 내가 오늘 아침 먹는 거 당연하지 뭐. 매일 맛있는 거 먹고 매일 여러분들이 그렇게 지내면 그거에 대해서 우리들이 점점 감사를 잊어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조금 없어지게 되면 이런, 이런 어? 내게 주어지지 않게 되면 그때는 화를 내게 되는 거예요. 아, 왜 내게 이런 맛있는 것이, 내게 왜 이런 선물이 없는 거야. 그렇게 당연한 것처럼. 여러분 한번 오늘 생각해 보세요. 오늘 지금 우리가 받고 있는 하나님의 선물이 얼마나 많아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지금 지구상에 있는 여러분 이 많은 민족 가운데도 우리 대한민국, 우리 함께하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 여러분들이 받은 복이 얼마나 얼마나 큰데, 지구상의 영 점 일 퍼센트도 가질 수 없는 큰 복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감각이 무감각해져 버렸어요. 여러분 그래서 감사의 반대말은 당연한 것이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당연한 건데 뭐 당연하지 않아요. 여러분 지금 걸어가는 것 당연하지 않아요. 내가 음식을 먹는 것 당연하지 않아요. 여러분 몸이 아프게 되면, 어려움 찾아오게 되면 먹을 수 없을 수도 있는 것이고 당연하지 않아요. 우리가 저녁에 주님 앞에 나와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 우리 어린 다니엘들과 함께 예배 드린다, 이건 절대로 당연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크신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 이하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열 명의 나병 환자들, 이 사람들은 사회에서 소외된 부모님도 버렸잖아, 그죠? 친구도 버렸잖아. 그래서 저들은 갈릴리와 사마리아 이 경계 도시에 그들은 살고 있었어요.
왜? 모든 사람들이 다 배격하니까 아무도 없는 그런 외딴 곳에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저도 중요한 한 가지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듣게 됐어요. 예수님 이곳을 지난다고 하는 소문을 들은 거예요. 자, 그러면 그래서 이 열 사람이 마음을 함께 모아서 그 예수님을 만나러 가자. 하지만 저들은 나병 환자니까 건강한 사람을 가까이 갈 수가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먼 곳에서 저들은 소리소리 지릅니다. 예수 선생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여러분, 참 좋은 기도예요. 여러분도 늘 내가 무슨 기도하지? 우리 아들 어떻게 기도하지? 그때는요, 이 기도하세요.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죠? 이것이 초대 기도 모범이고, 키리에 엘레이슨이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라틴어로 키리에 키리에 엘레이슨, 키리에 키 키리에가 주여란 말이거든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죠? 하나님, 우리 남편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런 기도 참 좋은 기도예요. 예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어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너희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라고. 그래서 예수님 말씀 듣고 저들은 제사장에게 보이기 위해서 가다가 병이 고침을 받게 된 거예요. 할렐루야. 자, 고침 받게 되고 오늘 십오 절의 말씀 가운데 같이 읽어봐요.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아멘. 그 중에 뭐요? 한 사람이. 한 사람은 누구요? 사마리아 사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께 감사를 표현하게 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요? 아니, 열 사람이 어디 갔느냐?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않았느냐? 그런데 그 아홉은 어디 갔느냐? 그 아홉은 어디 갔느냐? 라고 하시면서 십칠 장 십구 절의 말씀 다 같이요. 시작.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자, 우리 다 보세요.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고침받은 열 명, 왜 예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이 왜 없었을까요? 그죠? 다 감사하는, 정말 주님께 그 감, 감, 주님의 그 은혜 너무 감동하는 감동이 있었을 것이죠.
그러나 감동은 있었지만 뭐가 없었느냐 하면 이들은 주님 앞에 돌아와 주님께 감사를 드리지 못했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고 그냥 가족들 만나고 너무 기뻐서 그냥 돌아가 버리고 말게 되는, 나를 치유하신 주님께 감사를 드리지 못했다고 하는, 여러분 우리 한자 한번 볼까요? 감사라고 하는 단어 제가 누차례 여러분 설명드리지만 너무 중요한 단어예요. 감사, 감은 무슨 감? 다니엘 무슨 감? 느낄 감, 그지? 감, 감, 느낄 감이에요. 여러분 사자라고 하는 것은 말씀 언변에, 그죠? 말씀 언변에 소울 사자가 있는 거야. 무슨 말이에요? 오늘 이 다른 아홉 명의 나병 환자들은 뭔 있었어요? 느낄 감은 있었어요. 그죠? 얼마나 감사해. 느낄, 느낄 감은 있었지만 뭐가 빠졌느냐 하면 사가 빠진 거야. 예수님 감. <laughs> 그, 그것만 있는 거야, 그냥. 감은 있는데 사가 빠져 있는. 여러분, 그랬을 때 우리 예수님 뭐라고요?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다시 말해서 아홉 사람은, 다른 사람은 육신의 병은 치료받았지만 저들의 영혼은 구원받지 못하게 되는. 여러분, 나병으로 있을 때는 나병 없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그러나 여러분 지금 나병 없는데 얼마나 기뻐하세요? 얼마나 감사하면서 하세요? 여러분, 그러니까 건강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우리 주님을 알고 주님께 감사드리는 그런 마음이 중요한 것이지. 그러나 그 가운데 한 명은 주님께 감사를 드렸다고 하는 사람, 감사를 드리는. 영어에서도 감사를 뭐라고 하지요? 영어로 감사를 thanks. 우리 친구들 뭐래요? Thanks giving. 그치, 맞아. 그죠? Thanks, thanks는 감이라는 것이고 giving이 들어가는 거야. 그죠? 우리 성도들도 다시 한번 주님께 늘 우리의 명절을 맞이하면서 만 가지 은혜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늘 하나님께 늘 감만 가지면 안 돼요. 감사까지 나가야 돼요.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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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감사합니다. 오늘 요절 말씀 여러분이 아직 기억 못 하시죠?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말씀, 온갖 귀한 선물과 온전한 온전, 온갖 귀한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어디로부터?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오나니 그는 변함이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귀한 선물을 늘 받아 사는데 천국은 어디 있느냐? 감사하는 곳에 천국이 만들어져요. <laughs> 제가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돈 많은 사람이 행복한 게 아니에요. 감사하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에요. 다 있어도 감사가 없는 그곳은 뭐냐? 지옥이야. <laughs> 지옥이고. 다 없어도 감사가 있는 그곳은 천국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어느 날 장미꽃이 하나님께 불평을 했어요. 하나님, 왜 제게 가시를 주셔가지고 내 이 인생, 장미생을 이렇게 힘들게 하세요? 하나님께 막 따졌어요. 왜 가시를 주셔가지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대요. 나는 너에게 가시를 준 적이 없다. 가시 너에게 장미꽃을 선물로 주었을 뿐이다. 그렇게 <laughs> 말씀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똑같은 인생을 살지만 어떤 사람은 가시 때문에 불평 불평하는 사람, 지옥이죠. 어떤 사람은 가시가 있지만 그럼에도 꽃을 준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거기에 천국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우리나라 한국 초대교회 시절에 어떤 여자 성도님이 선교사님을 찾아가서 신앙 상담을 했어요. 아, 시어머니가 사사건건 책망하고 자신을 못마땅히 여기고 너무너무 힘들어요, 시어머니 때문에. 그러니까 선교사님이 그랬어요. 그러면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그리고 얼마 있다가 또 왔어요. 그래, 어떻게 됐어요? 더 힘들어요. 시어머니가 더 힘들게 했어요. 아, 기도했어요? 아, 그럼 기도했죠. 뭐, 뭐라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 시어머니를 뜯어 고쳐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선교사님, 아니, 그건 기도가 아닙니다. 그거는 남을 정죄하는 겁니다. 기도는 하나님, 귀한 시어머니 감사합니다. 고칠 것이 있으면 저를 고쳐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가르쳐 줬는데 이 며느리가 그 기도를 하고 집에 가서 이 기도를 한 다음부터 그 집안에 평화가 찾아와서 잘 먹고 잘 살았다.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자, 우리 오늘 다니엘 친구들 잘 들어봐요. 제가 우리 어른들 자주 얘기하는 건데, 미국의 어떤 집에서 아이들이 아직, 아직 식사를 같이 하다가 어린 아이가 포크를 떨어뜨렸다. 포크를 떨어뜨리고 밥 먹을 떨어뜨리고 지가 우는 거야. 그지? 어? 어? 막 울고 있으니까, 어? 엄마가 이제 포크를 주워줄 거 아니야, 그죠? 주면서 포크 애가 받으려고 하니까 엄마가 얘기하는 거야. Say something. 아, say something.
얘기하라는 거지. 뭘 얘기해요? Say thank you. Thank you, mommy. Thank you. <laughs> 그리고 포크를 받아서 식사를 하게 됐다는 얘기 있어요. 우리 여러분 친구들도 앞으로 이 세상이 너무너무 힘든 세상, 별의별 일이 다 올 거야. 근데 여러분이 오늘 저녁에 참석한 우리 다니엘들은 한 가지만 여러분이 잘하면 돼. 뭘 잘하면 돼? 감사만 잘해봐. 학교 가서도 선생님께 감사합니다. 그런 학생 공부 잘하게 돼요. 칭찬받게 돼요. 근데 어떤 학생도 계속 저 뒤에 앉아가지고 선생님 욕하고 딴짓하고 소망 없어. 늘 감사. 여러분이 이 한 가지만 꼭 배워야 돼. 알았어요? 아멘. 우리 친구들 아멘. 어? 여러분 아멘. 늘 감사 한 가지만 해. 엄마에게도 아빠에게도 음식 주면 늘 감사합니다. 늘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감사합니다. 이거 하나만 잘 배우면 저는 정말 주의 종으로 여러분에게 약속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앞으로 군대 가고 유학 가고 어디를 가더라도 감사 하나만 잘 배운 사람은 반드시 성공합니다. 반드시 성공합니다. 그런데 감사를 못 배운 사람은 저는 얘기할 수가 없어. <laughs> 감사를 못 배운 사람은 얘기할 수가 없어요. 우리 인생 사는 동안에 사실은 많은 문들이 닫혀 있잖아, 그죠? 요즘은 그 자동문이 있어가지고, 자동문 알지, 그지? 여러분 자동문이 있어가지고 이 자동문은 멀리서 보면 닫혀 있어. 근데 점점 한 걸음 가면 또 닫혀 있어. 그러나 가까이 가면 문이 쫙 열리는 거야. 우리 인생에도 보면 수많은 어려운 문제들 멀리서 보면 큰일 났네, 큰일 났네. 그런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죠? 목사님 살아보면서 별의별 어려움들 다 경험했죠. 그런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는데 우리가 멀리서 보면 문이 다 닫혀 있는데 여러분이 가까이 가서 뭘 얘기해야 돼요? 감사를 선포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나가게 되면 그 닫힌 문이 스르르 열려지게 되는 거야. 할렐루야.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사람도 여러분이 감사함으로 대하면 그의 마음이 녹아지게 되는 거거든요. 어떤 문제도 감사하고 찬송하면 그 문이 다 열려지게 돼요. 그래서 시편 백 편 사 절에 말씀합니다. 다 같이요. 시작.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아멘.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 문이 열려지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마찬가지야. 아빠한테 감사합니다. 그러면 아빠 주머니가 열리지, 그치? <laughs> 아빠 고마워요. 엄마 감사해요. 그러면 맛있는 것이 나오게 되는 거야. 어? 늘 감사하는 마음을 늘 가지면, 감사하면 문이 열려지게 돼요. 믿으시면 아멘. 걱정하고 염려하면 문은 더 닫혀지게 되는 거예요. 가까이 가서 기도하고 감사합니다, 믿습니다 하면 그 육중한 문도 열려지게 되는 것이고. 데살로니가전 빌립보 사 장 육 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기도할 때도 늘 감사해야 돼요. <laughs> 원망으로 불평함으로 소리 지른다고, 아니 어느 부모가 소리 지른다고 해주는 부모가 어디 있어요? 매만 받는 거지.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때도 늘 감사하는 마음 가지고 하나님의 그 은혜 너무 감사하고, 응답 주실 주님 감사하고, 응답 안 주셔도 나는 감사하고. 그죠? 지금 응답이 없어도 하나님 주신 선물이 최고 선물이지, 무슨 사탕이 무슨, 그게 무슨 대단한 응답이야 그게. 어? 사탕 먹고 싶을 사탕 안 줘도 하나님의 응답인 거예요. 늘 감사함으로 기도하고. 마지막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의 말씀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그래서 늘 우리는 어떻게 해요? 범사에 늘 감사하고. 이번 명절만이 아니고 우리 모든 일의 성도들은 늘 감사해야 돼요. 교회 봉사하면서도 늘 감사하고, 늘 감, 일하면서도 늘 감사하고, 직장 생활하면서도 늘 감사하고. 오늘 제가 아침 말씀드렸잖아요. 오성급 호텔에 여러분이 아무리 좋은 호텔도 거기에 잠깐 이박 삼일 투숙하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뭐 몇 달, 아니 몇 달도 마찬가지에 있다가 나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축복 다 잠깐 주신 거예요. 제가 목회하는 것도 여기 잠깐 있는 것이고, 여러분이 교회 봉사하는 것도 장로님, 권사님 일도 잠깐 하는 것이고, 시간 지나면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날이 와요. 우리 찬양하시는 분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 어린 친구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떻게 이런 좋은 믿음의 식구들 만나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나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 늘 감사하면, 감사가 없으면 그냥 몸은 고침 받을지 모르지만 감사까지 하면 영혼이 치유함을 받게 돼요. 늘 감사하면, 나병 환자라도 감사하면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게 되고, 우리 모두 늘 감사를 많이 해야 돼요. 감만 하면 안 돼. <laughs> 어떤 분을 보면 감이 없는 사람은 없는데 사가 빠진 분이 계세요.
여보 감? 몰라요. <laughs> 무슨 뭐, 뭔지 모른다니까요. 꼭 사를 같이 표현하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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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사 가서도 감사하고 여러분이 하루하루 감사하고 밤에 잘 때도 주여 감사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도 우리는 주여 감사합니다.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도 주여 감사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에 사는 모든 것 감사하고 우리 모두 감사함으로 여러분 남은 삶 늘 승리하는 기쁨이 넘치는 천국 생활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주여 감사합니다. 다 일어나셔서요. 옆에 계신 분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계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인사합니다. 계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우리 방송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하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찬송 함께해요. 감사의 시험이 닥쳐올 때 감사해 시험이 닥쳐올 때에 주께서 인도하시니 두려움 없네. 또 감사해, 또 감사해. 고통이 찾아올 때에 주께서 지켜주시니 승리하리라. 나의 모든 생활 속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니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시험이 나를 찾아올 때 주님 지켜주시리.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우리 오늘 다니엘들 잘 들었죠? 앞으로 뭘 해야 돼요? 뭘 해야 된다고? 감사. 그치? 여러분이 감사하면 엄마가 건강해져. 맛있는 음식 드시고. 근데 어떤 친구는 감사할지 몰라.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셰익스피어는 감사 모르는 자식은 차라리 뱀을 키우는 낫다 그랬어요. 감사를 많이 해야 돼. 감사 많이 하고. 우리 다니엘 다 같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참석한 친구들은 다 잘하니까, 그죠? 늘 감사 많이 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병 환자들 열 명 가운데 열 명이 다 고침받았지만 감사한 사람은 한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받은 것이 너무너무 많지만 감사 한 가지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도리어 원망 불평할 때가 더 많았던 어리석음을 용서하시고, 주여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남은 삶 모든 일에 범사에 늘 감사하며 감사 감사하며 하나님 영혼까지 치유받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가족을 구원하게 하여 주옵시고, 감사함으로 질병이 떠나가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사업의 문이 열려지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우리 자녀들이 잘 자라게 하시고, 우리 다니엘도 늘 앞으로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평생 감사 감사 감사함으로 가정에서도 칭찬받고 학교에 가서도 실력 있는 자녀, 앞으로 유학 가고 군대 가고 세계 어디를 가더라도 감사함으로 저들의 앞날이 환하게 열리는 놀라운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마치고 돌아갑니다. 하나님, 가는 발걸음도 주님 동행하시고 명제로 가는 출입을 주여 지켜 주옵시고, 시월 십구일 새생명 사랑축제 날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귀한 축제 가운데 주님 함께 하셔서 우리 온 형제 자매들 이웃들 다 주님 앞에 돌아와 예수님 만나고 구원받아 치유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옵소서고, 하나님 우리 봉사한 모든 손길에도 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심과 충만하심이 오늘 주님의 귀한 말씀 듣고 우리 모두도 늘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주의 제자들 머리 위에 앞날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